비 온다. 너무 좋다. 오. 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아입니다. 저는 오늘도 차박을 하기 위해서 나왔어요. 오늘 제주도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졌는데 오전에 비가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또 조금 잠잠해지긴 했는데 하늘은 잔뜩 흐려요. 우중 차박을 기대하면서 나오긴 했는데 날씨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세요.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오늘은 조그만 바닷가 마을 포구에서 하루를 지내볼까 합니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와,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네요. 비 온다. 와, 너무 좋다. 와, 저기서 낚시를 되게 많이 하시네. 다음엔 낚시 한번 도전해볼까? <laughs> 오늘 하루 동안 쓸 물이에요. 이걸 싱크대에다가 놓고 이런 포구 감성도 나름 좋은 것 같아. 특이하고 뭔가 좀 더 재밌어요, 분위기가. 제가 지난주에 캠핑을 하고 3열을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다 깔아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별로 할 게 없어요. 간단하게 그냥 가지고 온 것들 조명 좀 세팅 좀 하고 맛있는 거 먹을게요. 근데 더워. 이게 시원해진 것 같은데 차 안은 아직 더운 것 같아요. 낚시하시는 분들이 지나다녀. 이제 간단하게 세팅은 다 끝났어요. 배가 고파서 음식을 만들 건데 오늘같이 이런 흐린 날에 잘 어울리는 뜨끈한 국물 요리 하나와 김치전 같이 만들어서 먹을게요. 순두부를 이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.
오. 뭐야, 아, 반 덮었다.
오늘 비가 올 줄 알고 제가 김치전과 뜨끈한 국물을 준비했는데 예상외로 비가 오지 않아요. 근데 뭐 오늘 날씨도 흐리고 시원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맛있게 먹을게요. 맥주부터 시원하게 한 잔, 짠! 제가 당면을 너무 좋아해서 좀 많이 넣었더니 욕심 부렸나 봐요. 원래는 이게 국인데 약간 찌개처럼 돼버렸어. 맛있어.
설거지 할 게 많아. 더 귀찮아지기 전에 빨리 설거지 할게요. 지금 밤 되니까 정말 시원해진 것 같아요.
당신이 가르쳐준 대로 하는데도 꼭 이런다.
뭐가 있겠어. 걱정 말래도 잘 될 거야.
불가사리, 다랑어, 흰동가리, 또 불가사리. 뭐지? 망치상어? 오징어? 와, 오늘도 구름 예쁘다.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천천히 좀 쉬다가 가도 될 날씨긴 한데 제가 테니스 클럽 원래 대회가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간단하게 아침 먹고 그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캠핑과 차박하기 좋은 날씨가 돼가고 있으니까 좀 더 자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주도에는 지름떡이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름떡이 기름떡이거든요. 말 그대로 그냥 기름에 구워서 먹는 떡인데 떡집 하는 친구가 먹어보라고 준 거거든요. 오늘 가지고 왔어요. 이 지름떡에 설탕이나 꿀 같은 걸 뿌려서 먹으면 맛있어요. 저는 꿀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크가 없어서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. 엄청 쫀득하고 겉은 바삭하고 진짜 맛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.